오늘은 얼음의 섬이라 불리는 남섬의 진가를 확인하기 위해 빙하 탐험을 할 계획이다.
빙하 트레킹이 끝입니까?
내 산을 또 좋아하지만 이제 와 그 빙하 그 아름다운 그 푸른 이거는 하늘색이랑 다르거든.
어.
정말 묘하다. 내가 진짜 어떻게 말로 표현이 안 된다. 네가 가가 직접 밟아보고 그 혓바닥 아무데나 내미지 말해. 붙어본대 바로. 그럼 일일구 불러야 돼. 알지? 알지? 어릴 때 아이스크림 잘못 먹으면 혓바닥 부는 거.
그러니까 우리 빙하 가려면 신발은 가뭐.
아 그게 제가 다 있다 그거 뭐.
아, 가면 다 있어요?
몰라, 나는 저거 갔을 때 다 주더라고. 아이, 아이제니가 그거 박아주는 거 밑에.
아.
어서 뭐 그냥 웬만하면 또 이쁘지 뭐.
아, 기대되는데 빙하.
아 몰라, 가자. 음악이나 들어라.
빙하 탐험을 위해 찾아가는 곳은 프란츠 조셉 빙하. 눈 덮인 남알프스 산맥이 하얗게 웃으며 두 사람을 반긴다. 분명 계절은 여름인데 풍경은 겨울이다.
보이는 게 지금 유리가.
구름이 아니었구나.
와.
전혀 구름 아니다, 대영아.
우리 그럼 우리 저까지 가야 돼? 오!
야, 나 일정이 빡빡한다 이거. 야, 벌써부터 나는
아, 오늘 하... 그래서 이거밖에 안 잡으셨구나, 형님이. 어쩐지 내가.
아 그래 나는 오래 걸린다 했는데 그냥 바로 내가 그때 갔을 때는 깔라빠타 갔을 때는 그냥 도착하자마자 바로 빙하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로 그럴 것 같거든. 그러면 얘는 산행과 함께 동시에 다발적으로 시작되는 거네.
그런 지금 그렇지. 보니까 지금 그렇게 가서 될 문제가 아니다 지금.
야, 역시 뉴질랜드는 다이나믹해.
와. 와, 근데 이 햇빛이 이렇게 뜨거운데 여기는 지금 저기는 빙하가 저렇게 쌓여있다고?
사람을 가만 안 냅둬.
기다리고 있을 테니 어서 올라와. 출발 전 빙하 투어에 필요한 장비들을 챙기는 건 기본. 필요한 준비는 모두 끝났다. 빙하를 향해 출발! 어느새 차창 밖으로 빙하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차에서 내리면 바로 빙하를 볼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이젠 산을 올라가야 한단다. 빙하 한번 보기 힘들구나.
어. 와. 와.
야, 아까 그 멀리서 봤던 눈 같다, 대영아.
우와.
남극과 가장 가까운 나라가 바로 뉴질랜드라는 사실. 천팔백육십오 년 오스트리아 지리학자가 발견한 프란츠 조셉 빙하 역시 지금까지 세계 곳곳의 학자들이 빙하 연구를 이어가고 있다.
야, 얼음이 녹아서 다 보이고. 야, 옛날엔 여기가 다 어? 얼음, 얼음 빙하로 다시 잘 가봐.
어, 그래, 그래서 뉴질랜드도 날씨가 점점 더워져서 점점 얼음이 녹고 있대. 그렇겠다.
프란츠 조셉 빙하는 하루에 칠십 센티미터씩 앞으로 움직이고 있다.
형님, 형님 괜찮으시겠어요?
지금 두 사람이 걷고 있는 건 역시 불과 삼십여 년 전엔 빙하로 뒤덮여 있던 곳이란다.
초코바 하나 먹을래?
빙하 관광은 경비행기로 빙하를 둘러보는 황제 투어와 두 다리로 빙하를 찾아가는 헝그리 투어, 크게 두 가지인데
와, 살면서 또 이런 건 처음 착용하는구나. 에.
대영이와 근수는 열심히 걷고 오르는 헝그리 투어로 빙하를 둘러보기로 했다. 눈앞에 펼쳐진 빙하를 보니 쉽지는 않겠다.
이렇게 한다고?
자, 이젠 정말 빙하를 만나볼 시간.
야, 길을 만들면서 가는구나, 이 아들이.
이게 그래야 이제 마찰이 이게, 이게 생기니까.
빙하에 발을 내딛는 순간 새로운 세계가 펼쳐진다.
야, 야, 순식간에 우리 지금 뭔가 냉동고에 들어온 느낌이다. 이 한쪽에 이 차가움이 느껴지나?
아, 이 서늘한 기운.
오우야.
오, 오, 춥다.
오.
오, 찬바람 올라오는 거 봐라.
올라온대, 야.
오.
와, 금세 이래 전혀 다른 세상에 들어왔나.
계절이 무색할 만큼 사방이 꽁꽁한 얼음. 그것도 몇만 년의 세월이 쌓인 빙하 위를 걷다니 자연의 신비로움은 끝이 없구나.
와. 와.
야,
와, 별천지구나, 여기.
푸르른 여름산과 새하얀 빙하가 공존하는 이 순간, 꿈 같은 풍경 덕에 기분까지 색다르다.
아, 진짜 다른 세상에 온 것 같다, 맞지?
야. 그러게. 와, 이 바로 뒤에는 산인데 또 여기는 빙하고. <laughs> 기가 차네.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는데 추운 것쯤이야.
어우, 어우, 손 시려 보여.
Amazing. Awesome!
아이, 참.
You 곡괭이 number one!
아, 곡괭이질의 달인.
없던 길까지 만들어내는 곡괭이의 달인, 그 뒤만 잘 따라오라고.
그게 지금 기가 막히게 하네. 와우.
와, 이 빙하, 빙하 떨어지는 소리가.
응. 이거 계속 찍어?
오랜 세월을 버텨온 빙하도 이상기후엔 속수무책이다.
대영아, 이제부터다.
네.
이 속으로 들어간다.
우와.
얼음성이다, 얼음성.
<laughs>
아, 정말 실감 나는데, 대영아. 이제부터.
와. 이거 얼음 동굴이다.
야, 누가 임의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다, 이거. 이거 자연적이다, 이거.
몇만 년 동안 얼어붙은 빙하와 빙벽, 시리도록 푸른 얼음빛까지 이 모든 것이 자연이 주는 선물이다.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느낄 수 있는 얼음동굴이 바로 빙하체험 백미 중의 백미. 세상에 처음 모습을 드러낸 깨끗한 빙하의 매력에 이끌려 발걸음을 옮겨본다.
야, 이거 완전 천연 얼음 동굴이야.
우와.
야, 이 조각이라고 봐봐. 아, 조각이 아니지. 이게 녹아서 막. 이게 막 옹그리옹그리한 게, 대영아. 너무 이 좋다, 야.
와, 이거야.
여기가 이글루가 이글루보다 더 좋다, 야. 아이고, 좋아라.
와, 예쁘다, 여기.
야, 계속 떼서 들리겠다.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따라 이동하다 보니 그 자체가 모험이다.
와.
이젠 다 온 건가?
야, 아직도 한참 남았다.
이 단계는 바로 좁다란 얼음 협곡.
형님, 정신 차리세요, 형님. <laughs> 형님.
길에 맞춰 몸을 굽히고 비틀다 보니 묘한 자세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가파른 얼음 계단까지 통과하며 빙하 투어를 이어가는 대영이와 근수.
얼음 계단이구나.
이게 아니다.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빙하에선 긴장을 놓칠 수 없다.
잠시나마 빙하 속 구경하다 다시 또 올라왔네.
그러니까. 와.
야, 여기 올라오니까 이게
나오니까 또 따뜻한데.
이거 뭐보다 얼음이 이 뭐랑 같이 섞였는 거?
아.
온 세상이 얼음으로 덮인 듯 그 끝이 보이질 않는다. 아직 빙산 정상까지는 까마득한 거리. 높이 오를수록 더 깨끗한 빙하를 볼 수 있다니 마음이 바쁘다.
좀 드세요.
여기서 가거라.
물, 물, 물부터 좀 드세요.
아, 돈 먼저 가게.
형님, 물 좀 드세요.
네.
잠깐 숨을 돌리고 다시 산을 오르기 시작한 대영이와 근수. 아니 그런데 왜 다들 되돌아오는 거지?
누가 보면 우리
뭐라고요? 에이, 가만.
돌아가야 된다고?
그 얼마나 추운 줄 알아요? 그 밑에가.
와, 돌겠네, 진짜 돌겠네, 진짜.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거의 네 시 반 넘었으니까 이제 또 내려가는 시, 길이도 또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니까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릴까.
어. 그러니까, 그만 돌아가야 된다. 아, 좀 아쉬운데. 좀 뭔가 좀, 뭔가 좀 아쉽다, 맞죠, 형님?
어, 근데 참 다행인 거는 나는 참 고마워, 지 친구한테.
아.
내가 굉장히 계속 코를 막 흠시흠시하니까 아가 그걸 보고 그랬는가.
아. 템 생각해서 빨리 가자는 것 같다.
내려가자.
템 얘기만 듣고.
아,
그 하늘빛이 머금은 그 빙하 이런 거 기대했는데.
그 사실 나도 그런 빙하라고 생각.
아, 조금 아쉽다, 그죠?
아니 근데 그 사진 보니까 날씨 좋을 때는 막 기가 막히더만 그것도.
그러니까 햇빛이 비치면 그런 색깔 나오잖아, 그죠? 아.
아, 그 얼음도 많이 녹았고.
그러니까.
그런데 아, 아쉽네.
오늘 어드벤처는 여기까지.
그렇지.
다시 돌아갑시다.
아, 내 좀 전에 팥 갖고 왔나? 팥빙수 해줄까 형님. 아, 나 이거 얼음을 안 먹어줘야 되는데.
해지기 전에 돌아가려면 지금 돌아가야 하는 것이 헝그리 투어의 한계라고.